아이스 커피입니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야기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평가표, 추출된 커피의 평가, sensory 평가죠. 아로마, flavor, 후미, 산미, mouthfeel, 단맛, 오버롤, 전체. 자, 이렇게 7가지 컵 점수의 합이다. 바리스타 평가는 앞에서 말씀드린 sensory 평가 외에 컵 점수에 대한 묘사 점수의 합이다. 설명, 준비, 고객 서비스, 위생, 프레젠테이션 점수도 포함된다. 오픈 서비스에 대한 헤드 심사위원의 점수는 전반적인 작업 흐름과 기술적 균일성 점수로 구성된다. 그러니까 즉 총 굳이 이제 좀 파트를 나누자면 커피 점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리스타의 커피 외에 어떤 행위에 대한 점수 이게 있는 거예요. 세 가지 아니라 그럼 두 가지구나. 자, 그 다음 이제 각각의 항목들이 뭘 의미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평가, 그러니까 sensory 점수 같은 경우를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실제 점수 범위는 0점부터 9점까지 가능해요. 이게 이제 새로운 SCA cupping 프로토콜 및 점수 체계들 뭐 이런 거에서 이번에 바뀌면서 원래는 6점부터 10점까지 이렇게 갔었는데 지금은 0점부터 9점까지 좀 더 점수를 줄 수 있는 스펙트럼이 넓어졌죠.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1점부터 3점까지는 사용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일단 기본 점수가 5점이에요. 평균 점수가 보면은 5점, 평균적임 이래요. 4점, 아, 평균보다는 별론데 내가 받아들일 만해. 3점, 낮음. 여러분들이 준비해올 커피가 커피의 향미 품질이 낮을 것으로 예상되지 않는다라는 소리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0점부터 3점까지 주려면요, sensory 심사위원이 아, 나는 이 커피가 진짜 너무 낮다고 생각해, 나 1점 줄래. 하지만 그거를 헤드 심사위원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만큼 여러분들에 대한 기대가 높다는 소리죠. 기대를 받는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대회 준비하실 때 얼마나 노력하겠어요. 노력 많이 하세요. 저는 선수로 나갈 생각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면은 한 내년쯤에 한번 나가보고 싶기도 해. 왜냐면 저는 무대 체질이거든요. 근데 심사위원으로서의 목표가 생겼어. 제가 심사위원을 처음 했을 때가 로스팅 대회 심사위원이었거든요. 코리아 커피 로스팅 챔피언십. 그 전까지는 제가 심사위원에 대한 의구심이 많았어. 지금 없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다는 건 알았어요. 심사위원의 sensory 능력에 대한 의심은 전혀 없진 않지만 적어도 이 심사위원들이 내 커피를 정말 정확하게 봐주려고 노력하는구나. 저한테 커피로서 어머니 같은 존재가 있어요. 제가 엄마라고 부르는데 제가 그분을 처음 뵀을 때 제가 감동을 받아버렸어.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 여러분들, 우리는 커피 점수를 깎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선수들이 이번 대회를 통해서 또 다음 대회를 준비하고 그러기 위해서 자신의 커피를 공정하게 평가받고 자신의 커피가 어떤 장점이 있었는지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그러니 점수를 깎으려고 하지만 마시고 이 커피의 좋은 점을 항상 먼저 봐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띵 했죠. 진정한 심사위원은 그런 거구나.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심사위원 자리에서 많은 선수들의 바리스타면 바리스타, roaster, brewer, 다양한 선수들의 커피를 진짜 있는 그대로 이 선수들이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좋은 심사를 해야겠다. 나는 여기에 썩어야겠다. 그래서 선수보다는 좀 더 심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그래 니 잘났다 이게 아니라 저 같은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적어도 제가 함께 했던 심사위원들은 이 심사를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나의 이력서에 한 줄씩 쓰는 거, 경력? 근데 그런 것보다 진짜 이 심사를 한다라는 것 자체에 엄청난 뜨거운 걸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랑 그런 분들과 함께 좋은 심사위원이 어떤 건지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그런 자리에 있고 싶습니다. 이제 실제로 어떤 것들을 평가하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커피 뭐 sensory 수업은 아니지만 각각의 항목들이 뭘 의미하는지를 한번 다 살펴볼게요. 아로마는 추출된 커피의 향을 말한다. 심사위원은 먼저 아로마의 강도를 평가하고 평가표의 척도를 이용해 샘플의 강도와 본인의 인식을 표시한 다음 아로마의 복잡성, 복합성을 말하는 거죠. Complexity를 말하는 거죠. 명료성을 평가한다. 향은 뜨거울 때 잘 나요? 차가울 때 잘 나요? 그렇죠. 뜨거울 때 잘 나죠? 그러니까 아로마는 hot에서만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아로마의 평가 기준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스크립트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왜냐? 내 커피를 설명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내 커피를 설명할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아, 지금 진짜 잠깐 딴소리 좀 하나만 할게요. 우리가 브루어스 컵을 한 문장으로 정의한다면 이런 대회예요. 심사위원이 손님인 거예요. 이 손님에게 내가 지금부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를 제공하는데 내가 없을 때 제공받는 거랑 내가 설명함으로써 이 커피가 더 맛있어지는 거, 이 차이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내가 이 커피에 대한 이야기, 내가 추출하는 방법, 커피에서 어떤 맛들이 느껴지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함으로써 이 커피가 더 가치 있어지는 그런 대회, 그런 시연을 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거는 매해 커피 대회 심사의 방향이 어떻게 진행이 돼도 변하지 않는 가치예요. 이게 바리스타가 설명하고 이 향미를 느끼는데 도와주는 역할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사위원에게 무언가 설명할 때 뭘 설명해야 되는지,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를 잘 한번 고민해 보세요. 거기에 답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야 되는 건 뭐냐면 각각의 항목이 무엇을 평가하는지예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 설명할 수 있겠죠. 아로마의 복잡성, 복합성이라는 거는 얼마나 다양한 종류의 향들을 가지고 있냐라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커피는 꽃향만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커피는 꽃향도 나면서 과일향도 날 수 있죠. 그럼 어떤 커피가 더 복합적인 커피인가요? 하면은 후자죠. 꽃과 과일, 초콜릿 향도 나, 막 뭐도 나, 저것도 나, 아, 복합적이야. 하지만 다양하게 난다는 게 항상 좋은 건 아니겠죠. 좋아, 이렇게 예시를 들자. 좋은 꽃향밖에 안 나는 커피가 있어요. 근데 미쳤어. 그냥 난 스쳐 지나갔는데도 꽃밭이 막 떠올라. 이런 커피가 있고, 어떤 커피는 막 복합적이야. 꽃향도 나고 막 과일도 나고 막 저것도 나고 이것도 나고 다 있어. 어머나, 근데 각각이 정확하게 어떤 느낌인지 묘사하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품질이 낮아. 그럼 도대체 어떤 커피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아로마는 다채로운 캐릭터를 가지고 있으면 좋지만 각각의 캐릭터 들이 선명하게 좋은 품질로 나타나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보시면 복합성과 명료성을 평가한다라고 써있죠. 이게 단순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각각의 항목들이 또 좋은 품질로 나타나는 게 좋다. 자, 다음 flavor죠. Flavor는 기본 맛, 단맛, 신맛, 짠맛, 쓴맛, 감칠맛에 대한 지각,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느끼고 대체로 역류성 비강 후각으로 인식되는 아로마 특성의 조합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지난번에 sensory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flavor라는 거는 우리가 혀로 느낄 수 있는 건 맛 5가지밖에 없어요. 그 오렌지 맛 이런 건 없는 거죠. 오렌지 맛이란 건 오렌지가 가지고 있는 뭐 신맛, 단맛, 약간 쓴맛 뭐 이런 것들과 오렌지의 향, 코로 느껴지는 그 친구들의 조합을 관용적으로 오렌지 맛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역류성 비강 뭐 이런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향을 맡는 길이 두 가지인 거예요. 코로도 맡지만 먹은 다음에 하면 숨이 이렇게 나오면서 향이 막 느껴지죠. 그 친구를 역류성 비강 후각으로 말하는데, 즉 다시 말하면 코만으로 맡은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머금은 다음에 느껴졌을 때 향과 맛의 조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Flavor는 첫 아로마와 마지막 aftertaste의 산미 사이에 느껴지는 중간 노트로 커피의 중추적 특성이다. 그것은 미뢰와 입에서 코로 넘어가는 역류성 비강 후각 아로마의 혼합된 인상이다. Flavor에 해당하는 점수는 커피를 입에 넣었을 때 최대한의 구개를 활용하여 경험되는 맛과 아로마에 합쳐진 강도, 질, 복잡성을 고려해야 된다. 이 부분은 중요합니다. 요지는 이거죠. Flavor로 뭘 평가하겠냐? 맛과 아로마가 합쳐진 강도. 왜냐? 좋은 맛이 나. 막 미쳤어. 막 우와, 이거 완전 오렌지 사탕 같잖아. 근데 오렌지 사탕이 그냥 살짝 오렌지 사탕을 차에다가 딱 뗀 것 같아. 강도가 낮죠. 품질은 좋지만. 그러니까 강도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질, 품질을 말하는 거예요. 무지하게 강한 오렌지 사탕 같은 맛이 나. 근데 썩은 오렌지 사탕이야. 품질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복잡성. 아까 말한 복합성을 말해요. 다시 말하면 이거죠. Flavor 캐릭터들. 어떤 캐릭터들이 나타나는가, 캐릭터가 어떤 품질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강하게 나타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다음 후미. 후미는 커피를 삼키거나 뱉으면서 입안에서 커피가 떠난 뒤, 우리가 일반적으로 brewer's cup 같은 경우는 커피를 뱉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커피를 삼킬 텐데 목 넘김 뒤에 느껴지는 모든 관능적인 속성을 전부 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심사위원은 구개 후면에서, 구개 후면이라는 거는 이제 목 넘김 뒤에 입 안에서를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발산되는 긍정적인 flavor, 즉 맛과 향을 전부 다 말합니다. 그 친구들의 길이를 기반으로 평가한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오렌지 주스를 먹었어요. 근데 어떤 오렌지 주스는 다 먹었는데도 와, 아직도 오렌지 주스를 마시고 있는 것처럼 오렌지 향이 길게 남고 입안에 단맛이 막 남아있어요. 그리고 후미가 해당 커피에 대한 경험을 저하시킬 경우 떫은 맛이나 쓴맛. 떫은 맛이라는 거는 사실 기본 맛은 아니죠. 즉 단맛, 쓴맛, 신맛, 짠맛, 감칠맛은 아니라는 소리예요. 떫은 맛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촉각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촉각이 아닐 수도 있는데 촉각조차도 어떻게 보면 후미 평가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떤 걸 우리가 딱 먹고 난 다음에 혀가 막 아리고 혀가 막 쪼이고 떫어져요. 마치 덜 익은 감을 먹은 것처럼 그 맛조차, 떫은 느낌조차 후미 평가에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걸 요약하면 이거죠. 후미는 목 넘김 이후에 나타나는 향, 맛, 쓴맛, 짠맛, 신맛, 단맛, 감칠맛, 입안에서 느껴지는 남은 촉각, 떫은 느낌이 있는지 부드럽게 깔끔하게 마무리되는지 이런 것들도 후미의 평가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산미. 산미는 커피의 산도에 대한 taster의 인식을 말하며 긍정적일 때는 밝음으로, 부정적일 때는 시다, 사워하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오렌지를 먹었는데 오렌지가 달콤한 오렌지예요. 상큼하고 그런 거를 brightness, 밝다, 브라이트하다 또는 fresh하다, 신선한 느낌. 반대로 약간 덜 익은 오렌지 같은 경우는 단맛이 부족해서 약간 실 수 있겠죠. 그때 우리는 이거 너무 사워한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 의미입니다. 보시면은 산미가 너무 강하거나 압도적일 경우 불쾌할 수 있으며 과도한 산미는 추출된 커피의 flavor profile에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 심사위원은 산미의 강도를 먼저 평가하고, 자, 다만 산미의 강도가 꼭 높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Flavor도 마찬가지고, flavor 예를 들어서 강도가 엄청 강해. 아까 말했죠? 근데 썩은 오렌지야. 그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썩은 오렌지 맛이 강하게 나면은 다른 캐릭터들을 못 느끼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강도가 높은 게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산미의 강도 자체가 절대적인 점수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다. 낮음부터 높음에 해당하는 척도를 기록한 다음 해당 커피의 산미와 특히 관련되는 묘사어를 기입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산미라는 거는 결국 이런 거예요. 산미도 flavor랑 굉장히 비슷하게 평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산미의 캐릭터가 어떤 느낌인지, 즉 오렌지 같은 산미인지, 파인애플 같은 산미인지, 레몬 같은 산미인지, 복숭아 같은 산미인지 어떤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널리 이해할 수 있는 과일들로. 그 다음에 그 친구들의 품질을 평가를 하게 돼 있어요. 잘 익은 복숭아라든지 황도나 백도 이런 것도 디테일한 어떤 과일의 묘사죠. 뭐 복숭아라고 하면은 그게 뭔 복숭아인지 모를 수 있잖아요. 딸기 같은 경우도 뭐 좀 더 달콤한 딸기 같은지 아니면 딸기 잼 같은 느낌인지 딸기 사탕 같은 느낌인지 다양할 수 있겠죠. Flavor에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표현하는 것처럼 산미에서도 그 친구의 캐릭터뿐만 아니라 캐릭터의 품질 그리고 강도도 본다. 뭐 예를 들어서 오렌지 같은 산미인데 잘 익은 오렌지 같은 상큼한 산미인데 이 친구가 강도가 너무 낮아. 잘 익은 오렌지는 맞는데 아 조금 너무 미묘한 것 같아. 그런 것보다는 그런 긍정적인 캐릭터라면 조금 더 선명하고 강하게 나타나는 게 마시는 사람으로 하여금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겠죠. 다음 단맛. 단맛은 추출된 커피의 달콤한 맛 또는 향에 대한 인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딱 먹었을 때 아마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 이 커피는 진짜 달달하다, 달콤하다, 단맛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 Mouthfeel. Mouthfeel은 추출된 커피의 두께감과 질감에만 의존해서 입안에서 느껴지는 커피의 촉각적인 감각이다 라고 말합니다. 역시 이거 sensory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mouthfeel이라는 거는 입안에서 느껴지는 모든 물리적인 촉감을 말해요. 무겁거나 가볍거나 부드럽거나 거칠거나. 그래서 예전에는 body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body가 커피의 무게감, 무겁거나 가볍거나 또 질감, 부드럽거나 거칠거나 이런 걸 모두 의미하는 게 mouthfeel이다. 근데 이제 여기서 오해하지 않아도 괜찮은 거는 커피가 가볍다고 해서 꼭 낮은 점수인 건 아니에요. 무겁다고 해서 높은 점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무슨 얘기냐, 커피의 무게감 자체는 그 mouthfeel의 품질에 큰 영향을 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이 커피가 지금 나한테 떫은 느낌을 주는지, 거친 느낌을 주는지, 부드러운지, 더 긍정적으로 말하면 벨벳 같은지, 또는 실키한지, 비단 같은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게 되겠죠. 오버롤, 옛날 같은 경우는 밸런스라는 항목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오버롤 항목으로 포함이 됐어요. 오버롤은 뭐냐면 그 개별 심사위원이 인식한 샘플의 종합적인 평가예요. 균형감이 이제 이쪽에 들어가 있는 거죠. Flavor의 후미, 산미, mouthfeel, 단맛 이런 다양한 관능 속성들이 있는데 각자 그냥 따로따로 따로 놀고 있는지 아니면 이 친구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오히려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균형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 안 드렸지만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따로따로 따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았어. 근데 합쳐놓으니까 시너지는 안 내지만 뭐 그냥 무난하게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반대로 각각은 좀 어떤 단점들도 보이고 그랬었는데 막상 합쳐보니 어떤 누군가의 단점을 다른 항목들이 보완해주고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밸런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커피 평가 절차인데요. 항목에 이런 항목이 있죠. 커피가 식으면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온도에서 flavor, 후미, 산미, 단맛, mouthfeel에 대한 평가를 심사한다. 이 말이 뭘 의미하냐면요, 심사위원들은 hot, warm, cold에서 전부 다 맛을 본다는 소리죠. 그 말은 선수들도 자기의 커피에 대한 묘사를 할 때 hot, warm, cold로 설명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 어떤 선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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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vor, 이런 이런 산미, 이런 이런 mouthfeel, 이런 이러한 균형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명을 잔뜩 했어요. 심사위원들이 먹었을 때 어우 막 진짜 그래. 근데 이 사람은 콜드나 웜, 식어가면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 근데 심사위원은 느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과연 선수의 설명이 이 커피에 대한 맛의 설명을 정확하게 했느냐라고 했을 때 제 생각에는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 이 사람은 뜨거울 때만 설명해 준 거야. 근데 식어가면서 난 이렇게 될 줄 몰랐던 거죠, 심사위원 입장에서는. 그쵸? 그래서 제가 선수라면 제가 제공할 커피의 온도에 따른 향미 노트도 잘 친절하게 설명을 할 것 같아요. 심사위원은 커피가 30도에 다다르면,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른 커피 종합적 특성에 대한 기반의 점수를 결정하면 평가를 멈춘다. 그러니까 다 식으면 안 먹어보겠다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뭐 앞으로 심사위원을 하실 분들을 위한 제가 경험한 걸 말씀드리자면, 심사위원들은 이 커피에 대한 sensory 항목만 평가합니다. 자기의 개인적인 견해는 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추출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커피를 너무 오랫동안 추출을 하게 되면 부정적인 맛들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거를 가지고 이 사람은 과다 추출을 해서 쓴맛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우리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썼으면 썼다 이라는 거지, 내가 뭔가 혼자서 이 커피가 아닌 다른 것들을 상상해가지고 쓰는 건 안 된다는 소리죠. 그게 이제 룰집에 써있길래 읽어드렸습니다. 다음, 자, 바리스타 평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커피 묘사의 정확성, 아로마, flavor, 후미, 산미, 단맛, mouthfeel. 심사위원은 이 항목을 정확성 점수로 채점한다. 0점부터 3점까지 범위가 사용되고요. 0점은 아무런 묘사가 제시되지 않았을 때 부여한다. 즉 설명을 안 하면 빵점이란 소리예요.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리스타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들이 이제 선수분들일 텐데, 선수분들이 커피 설명을 지금부터 할 거예요. 아, 제 커피에서는 뜨거울 때 이런 맛, 식어가면서 이런 맛, 저런 맛 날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게 정말 심사위원이 느끼는 커피에서 정확하게 느껴지는지를 보겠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 어떤 선수는 제 커피에서는 오렌지 같은 산미를 가지고 있고 식어가면서 파인애플 같은 좀 더 상큼한 산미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실제로 심사위원이 먹어봤더니 자두 같아. 그러면 전혀 거리가 먼 과일이 돼요. 그렇다면 이 선수는 자기의 커피를 제대로 묘사하지 않은 게 되는 거예요. 어떤 선수는 오렌지 같은 산미가 느껴져요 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 커피에서 느껴지는 거는 레몬이나 예를 들면 자몽 같았어요. 그러면 제가 이해하는 룰집은 그래요. 넌 오렌지? 난 자몽? 틀렸네. 이런 거친 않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뭐냐면 오렌지도 시트러스 과일이죠. 자몽도 시트러스 과일이에요. 레몬도 시트러스 과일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은 자신의 커피에 대한 산미 파트를 비슷하게 잘 설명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정확하게 심사위원이 느낀 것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완벽한 점수를 받진 못하지만 그렇다고 뭐 아까처럼 빵점이라든지 뭐 아니면 전혀 동떨어진 이야기를 했다든지 그런 건 아니라고 저는 느껴요. 자, 그리고 이런 이야기는 안 써있는데 예를 들어서 진짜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 커피에서는 썩은 달걀 같은 맛이 납니다. 먹었더니 어머나! 이렇게 정확하게 썩은 달걀 향미가 날 수가. 높은 점수일까요? 아니죠. 왜냐면 긍정적이지 않은 거예요. 정확하게 <laughs> 이야기는 했지만 하지만 그렇다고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겠죠. 왜냐면 이 대회랑 이 프레젠테이션의 목적은 커피를 맛있게 제공하는 걸 전제로 깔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것도 중요하지만 품질도 중요하다. 고객 서비스와 위생. 심사위원은 이 항목을 인상 점수로 채점한다. 인상 숫자 점수로 채점한다. 0점부터 3점까지 사용되고요. 0점은 사용할 수 없다. 즉 일단 나한테 커피를 제공했으니 빵점은 주지 마라, 이런 소리겠죠. 좋은 고객 서비스 기술. 예를 들면은 공손함, 주의를 기울임. 주의를 기울인다는 거는 조심성 있게 이렇게 한다는 거죠. 위생. 예를 들어 흘린 거 닦기. 그리고 뭔가 흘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닦지 않고 내버려 둔다면, 끝까지 내버려 둔다면 그 사람은 자기의 작업 공간을 청결하게 관리하지 않는 거죠. 흘리는 건 괜찮아요. 어떤 사람 커피 살짝 흘렸어. 커피 흘렸어. 어떻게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닦으시면 돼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장비 및 서빙된 음료 처리. 기능적이고 깨끗하며 깨지지 않은 컵. 그 상식적인 거죠. 근데 좋은 고객 서비스 기술이 애매해요. 나는 눈 마주쳤는데 왜 고객 서비스가 낮습니까? 나는 뭐 공손했는데 왜 고객 서비스 기술이 낮습니까? 이럴 수 있어요. 고객 서비스 기술을 명확하게 항목을 정해놓는 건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 자, 예를 들어서 공손했네 체크, 뭐 눈을 안 마주쳤네 체크, 이런 게 아니에요. 뭐 무언가를 했다고 좋은 점수를 받고 무언가를 안 했다고 나쁜 점수를 받는 건 아니에요. 물론 하면 좋겠지만 근데 왜 이럴 수밖에 없냐면 도대체 좋은 고객 서비스 기술이라는 거는 무엇일까요? 하면은 여기에 적혀있지 않은 무언가가 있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랑 여자친구가 드라이브를 하고 있었어요. 좋은 운전 매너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 여자친구가 생각하고 있는 기준들이 있을 거예요. 방지턱을 넘었을 때 손으로 이렇게 여자친구가 덜컥거리지 않도록 잡아줬어요. 근데 여자친구는 이걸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야. 어때요? 이거는 원래 이 여자친구가 머릿속에 생각했던 운전 매너에 없었다고요. 하지만 너무 좋았죠. 룰집에 적혀있는 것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지만 정말 환상적인 경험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좋은 고객 서비스 기술이라는 것이 관용적으로 무엇인지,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장에서 일하는 바리스타라면 손님들한테 칭찬을 들었던 또는 동료 직원이 와, 진짜 손님에 대한 매너가 좋다라고 했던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이 대회에서 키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 항목에서는. 다음, 설명 및 준비. 심사위원은 이 항목을 숫자 점수로 채점한다. 0점부터 6점 범위가 사용된다. 이 부분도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전문성은 테크닉 준비, 커피 및 커피 추출에 대한 폭넓은 이해 시연을 포함하여 바리스타라는 직업과 관련하여 관찰되는 특성으로 평가한다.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선 사실적 요소와 그로 인한 sensory적 경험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된다. 심사위원은 설명과 실제 제공된 것 사이의 상관관계를 눈여겨볼 것이다. 자, 우리가 어떤 커피를 제공받았는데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 바리스타로 하여금 기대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이런 적이 있었어. 진짜 비싼 커피를 먹었어요. 이 커피는 어떤 커피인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우리나라에 여기밖에 없는 경매로 낙찰받은 좋은 커피예요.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듣고 싶은 건 아니었어요. 제가 듣고 싶었던 건 이 커피는 어떤 농장에서 생산된 커피인데 품종은 어떤 품종이고 어떤 가공 방식을 해서 이러이러이러한 향미가 나타나는 커피예요. 이렇게 말해줄 줄 알았어요. 그냥 좋은 커피라고만 설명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커피를 마셔도 별로 큰 감동이 없었어요. 즉 선수가 이제 손님에게 또는 심사위원에게 커피를 제공할 때 이 커피가 적어도 어떤 커피인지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와닿을 수 있도록 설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선수들이 있죠. 저한테 질문할 때 고도를 꼭 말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농부의 이름을 꼭 말해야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걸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쁜 점수를 받고 그걸 말한다고 해서 좋은 점수를 받는 그런 시스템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커피의 가공과 품종, 농장에 대한 얘기를 상세하게 설명했어요. 고도를 빼놓고. 그렇다면 저는 전문적이지 않은 바리스타인가요? 그렇지 않죠. 저는 충분히 이 커피에 대해서 손님에게 설명해 준 거예요. 뭐 고도를 말해줘도 괜찮고요. 어떤 사람은 이 품종에 좀 더 포인트를 두고 이 품종이 가지고 있는 걸 굉장히 과학적이고 전문적으로 이야기해 줄 수 있죠. 근데 이 사람이 고도를 깜빡했어. 점수가 확 깎이냐? 아니라는 거죠. 이 커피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많이 전달해주면 좋겠지만 시간은 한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사실적인 요소와 그로 인한 sensory적 경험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떤 커피에 대한 설명을 열심히 주구장창 했어요. 근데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어. 너 전문적인 거 알겠어. 근데 이게 내가 지금 마실 커피랑 뭔 상관이야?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잘 잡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지금부터 준비할 커피의 품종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가공을 하게 됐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sensory적인 경험을 하게 될 것인지, 이런 연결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이 커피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런 어떤 연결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 프레젠테이션. 이 항목은 숫자 점수로 채점한다. 경험 점수로 0점부터 6점까지 사용된다. 프레젠테이션은 바리스타에게서 관찰되는 특성과 이들이 경기를 하는 동안 무대에 가져오는 이야기, 여정을 토대로 평가한다. 선수에게서 기대되는 것은 복잡한 경험이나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경험이 아니라 현실적인 서비스 경험과 관련된 프레젠테이션이다. 심사위원은 작업 흐름 관리 및 시간 관리 능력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분명한 간결한 의사소통 같은 기술을 평가할 것이다. 선수는 커피 외교관으로서의 자질을 보여주어야 한다. 서빙된 커피를 뛰어넘어 커피에 대한 경험을 긍정적이고 창의적으로 증진시키는 프레젠테이션은 높은 점수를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마카세에 갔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이 개별적인 사람 한 명 한 명 한 명에게 맞춰서 굉장히 섬세한 음식을 제공을 해요. 뭐 사람에 따라서 밥양도 조절을 해주고 뭐 와사비 양이라든지 간이라든지 이거 다 조절을 하죠. 대회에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좋은 카페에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걸 생각하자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경험이 아니라 현실적인 커피 서비스 경험과 관련된 프레젠테이션이다. 자, 심사위원은 작업 흐름 관리 및 시간 관리 능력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뭔 얘기냐, 어떤 선수는 이럴 수 있죠. 이야기만 주구장창 막 해요. 그리고 커피 얘기는 진짜 빠르게 막 조급하게 막 해서 끝냈어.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 카페에 온 손님이라면 막 갑자기 막 정신이 없을 것 같아. 집중이 잘 안 되고. 이런 것들도 대회에서 이야기를 하겠다는 소리예요. 참고로 선수가 말을 더듬어요. 또는 말을 절 수 있겠죠. 뭐 대사를 좀 까먹는다든지 그럴 수 있어요. 여기 이런 데 이제 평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한 번 절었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심사위원은 이 사람 말 절었어? 감점. 이게 아니에요. 말을 절더라도 상관없어요. 다만 예를 들면은 말을 절었는데 똑같은 말만 계속 반복하고 있어. 아, 그래서 제 커피에서는 제 커피에서는 제 커피 이러면은 방해가 될 수 있겠죠. 그런 치명적인 일들이 발생했을 때는 감점이 될 수 있겠죠. 서빙된 커피를 뛰어넘어 커피에 대한 경험을 긍정적이고 창의적으로 증진시키는 프레젠테이션은 높은 점수를 받는다. 처음에 제가 브루잉 대회라는 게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냐, 어떤 의의가 있냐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이 커피를 그냥 마셨을 때랑 내 설명을 듣고 마셨을 때랑 달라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 설명을 듣고 마셔서 이 사람은 더 풍부한 경험을 하게 돼요. 그럼 결국 뭐냐? 나라는 바리스타는 지금 이 손님과 내 커피를 연결해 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커피 외교관으로서의 자질을 보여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설명을 해야 될까요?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고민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의무 서비스 tasting은 뭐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거에서 sensory 평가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헤드 심사위원 평가. 참고로 저는 헤드 심사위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켜봐온 바와 이 룰집에 적혀 있는 걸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헤드 심사위원 평가는 아마 여러분들도 직관적으로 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테크니컬, 기술적인 평가는 딱딱딱 떨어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컵은 3분 동안 추출을 했어요. 두 번째 컵 3분 동안 추출했어요. 세 번째 컵 2분 동안 추출했어요. 객관적인 사실로서 딱 다르잖아요. 나의 어떤 경험적인 게 아니라 팩트인 거죠. 그렇죠? 팩트로 조지는 거기 때문에 <laughs> 여기. 그래서 헤드 심사위원의 기술적인 평가는 아마 쉬울 거예요. 전반적 작업 흐름. 헤드 심사위원은 전반적인 작업 흐름과 스테이션의 도구, 장비, 부속품 사용을 평가한다. 즉, 이 사람이 가져온 것들을 적절하게 사용했는지를 보겠다는 소리입니다. 부속품의 정리 및 배치, 작업장에서 선수의 움직임과 흐름. 이럴 수 있죠. 아, 막 여기 왔다가, 아, 막 저기 원두 가지러 갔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막 물 내리다가 막 별 의미 없는 행동들도 가끔씩 있을 수 있어요. 과연 그게 부드러운 동산이었는가? 깔끔한 작업 흐름인가? 여러분들도 이건 스스로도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추출 과정에 대한 일관성을 포함하여 프레젠테이션 전반적인 작업 흐름을 평가한다. 기술적 균일성. 헤드 심사위원은 각 심사위원에게 제공되는 세 잔의 커피의 기술적인 균일성을 평가합니다. 맛의 균일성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겉으로 드러난 기술적인 균일성을 평가한다는 거죠. 커피와 물의 비율. 그러니까 원두는 다 20g 썼어. 그 다음 첫 번째 커피에서는 물을 300g 부었어. 두 번째 커피는 270g 부었어. 그거는 확연히 드러난 차이죠. 이런 균일성을 평가한다는 소리죠. 추출 도구 및 주전자의 사용. 주전자를 쓰는데 어떤 친구는 물줄기를 굉장히 세게 했어요. 두 바퀴밖에 안 돌렸는데 실제로 뭐 예를 들어 100g이 다 찼어. 근데 어떤 주전자에서는 물줄기를 졸졸졸졸 내리는 바람에 한참 있다가 100g이 차요. 이럴 수 있겠죠. 그런 것들까지 섬세하게 평가하겠다는 소리예요. 여과장치, 시간, 온도, turbulence를 포함한, turbulence라는 거는 이제 와류를 만드는 거죠. 이 회오리. 모든 추출 과정의 일관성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의무 서비스에서는 이제 sensory의 균일성도 본다는 소리고요. 이해하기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전체적인 이야기들이 끝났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선수들이 잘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은 sensory 평가가 아니라 바리스타 평가일 거예요. 이 바리스타가 커피 묘사어를 정확하게 쓰는지, 커피 묘사어의 정확성, 이게 작년이랑은 좀 세분화됐어요. 다 좀 약간 달라졌어요. 고객 서비스와 위생, 예전에는 커피 설명의 정확성이라는 항목이 있었고 그 다음에 바리스타 평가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때 이제 고객 서비스와 위생과 설명 준비가 둘이 묶여 있었던 것 같아요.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묶여 있었나? 네 가지로 좀 쪼개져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저의 이야기를 참고해서 이 시연을 좀 준비하시면은 도움이 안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마칠 건데, 제가 사실 좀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느라고 여기서 이걸 얘기해야겠다 저걸 이야기해야겠다 라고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말씀을 못 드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제가 혹시 깜빡한 게 있다면은 그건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또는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작성을 해드릴 테니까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든지 댓글로 인스타 DM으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전부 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